015710. 안녕하세요. 주식 투자 방법에 관한 전자책이 나왔습니다. 자세한 내용은 동영상 설명란의 링크에서 확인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이번에 소개할 종목은 코콤입니다. 코콤, 은 1980년 3월 1일 설립되어 스마트 홈 시스템, 비디오 도어폰, CCTV 시스템 등의 제조 및 판매를 전문으로 사업을 영위하고 있으며 1997년 9월에 코스닥 시장에 상장함 코콤 홈 매니저라는 어플리케이션을 자체 개발하여 현재 스마트홈 시스템, IoT을 상용화하고 있음. 매출 구성은 주택설비 약 80%, 기타 약 20% 수준이며 CCTV는 미미한 수준임. 기업 개요 대시 사물인터넷을 기반으로 한 스마트홈 시스템을 비롯하여 CCTV, 도어폰, LED 조명 시스템 등의 전자통신기기 제조 및 판매를 전문으로 하는 코스닥 시장 상장업체임 대시 국내 최초로 비디오 도어폰을 출시하는 등 국내 홈네트워크 시스템 슬래시 홈오토메이션 시장을 개척하였으며 주력 품목은 스마트홈 시스템임 대시 해외 100여 개국에 수출하고 있으며 신소재 개발 및 오퍼, 무역업체인 코콤하이엠을 종속기업으로 두고 있음. 재무 대시 국내 건설 투자의 부진으로 주력 스마트홈 및 홈네트워크 시스템의 수주 감소하였으나 CCTV 시스템 및 기타 부문의 매출 증가하며 전년 대비 외형 규모 확대 대시 원가율 상승과 사후 관리비 등 판관비 부담 확대로 영업이익 전년 대비 적자 전환, 법인세 수익 발생에도 금융자산평가 관련 수지 저하되며 순이익도 적자 전환 대시 국내외 경기 둔화와 국내 건설 투자의 감소세 지속, 주택경기 침체 등으로 주력 스마트홈 및 홈네트워크 시스템 수주 부진하며 매출 성장은 제한적일 듯. 2023년 6월 23일 기준 장마감 코콤의 시가총액은 957억 원입니다. 시가총액은 기업가치로 기업이 가지고 있는 주식의 수 별표 쌓인 현재 주가입니다. 코콤의 시가총액 순위는 코스닥 932위입니다. 코콤의 상장 주식수는 1753만 500주입니다. 코콤의 액면가는 500원이고 매매 단위는 한 주입니다.
코콤의 PER은 N/A 배이고 추정 PER은 N/A 배이며 동종업계 PER은 40.08배의 수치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작년 말의 연간 실적을 보면 PER은 마이너스 43.39배를 보여주었으며 EPS는 마이너스 151원을 보여주었고 BPS는 7,255원을 보여주었으며 PBR은 0.90배를 보여주었습니다. EPS는 마이너스 67원이고 추정 EPS는 N/A1입니다. PBR과 BPS는 각각 0.75배, 7,275원이며 배당 수익률은 N/A %입니다. 네이버 증권 기준 투자 의견은 5점 만점의 N/A이며 목표 주가는 N/A1입니다. 영업이익은 영업소득 대시 영업비용 으로 영업이익이 크다는 것은 회사가 돈을 잘 벌었다고 생각할 수 있습니다. 최근 영업이익 수치를 보면 109번지억 원, 39억 원, 마이너스 23억 원입니다. 당기순이익은 영업이익 대시 각종 비용으로 순수이익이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최근 당기순이익 수치를 보면 73번지억 원, 43억 원, 마이너스 26억 원입니다. 코콤의 재무를 보니 상장 폐지 당하지는 않을 것 같네요. 최근 부채 비율을 보면 24번지 19%이고 유보율은 1308.60%입니다. 부채 비율이 상당히 적은 편에 속하는 종목입니다. 유보율이 상당히 많은 편입니다. 회사에 남는 게 돈이네요. 먼저 금일 국내 지수의 변화를 보겠습니다. 현재 코스피 지수는 2570.10이며 전일 대비해서 23.60-0.91% 상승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현재 코스닥 지수는 874.84이며 전일 대비해서 1.54-0.18% 상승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코콤의 2023